어린애처럼 우는군.
As a star among the midnight sky, all the pressure blinded me, but now I see I'm no different from the rest. You said I'd fly away, but my walls have kept me down. Now I'm lost and I'm afraid, and I'm close to hit the ground. You said I'd fly away.
오늘 상대는 잭스.
때가 왔다.
우선은 잭스 상대법에 대해 설명하자면은 먼저 우르곳 상대로 Q로 들어오는 잭스들은 다 못하는 거예요.
죽음을 선사할 때가.
잭스가 우르곳 상대법을 모른다는 그 증거예요.
똑똑히 봐둬라, 자온.
버릇 나쁜 녀석. 자리 바꿔. 뭐야, 안 빠지게? 미친놈아. 너 죽어.
얼마나 강한지 실험.
아, 내가 저 말을 왜 들었겠어. 그 딜교하고 싶은 애들은 여기서 알아서 점프해서 넘어가도 돼요.
인간도 기계도 날 능가할 순 없다.
이렇게. 그러면은 포탑 거리에서 알아서 맞아줘요.
난 관념 그 자체다.
이게 잭스 완벽 상대법이에요.
저들의 미래는 내 새겨져 있다.
야, 너 방금 너 운 좋았다. 어이씨. 이렇게 운 좋냐 얘네 게임하는 거야. 그게 안 들어갔어요, 잭스가. 기절 데미지가 방어막에 씹혀가지고 포탑 어그로가 먼저 안 걸렸어.
단단하지.
가준 척 하다가 빠지고 와드 하나 받고. 저건 못 가줘요. 아유, 저게 Q 잘못 쓰면은 저렇게 돼요. 아, 답답하지 마. 탈익이 있어서 걱정되는 거였구나.
네 머리를 엿먹는다.
확실하게 죽여줍시다. 타리킬 때문에 살아 저걸?
명시.
야, 타리킬 좋다. 우르곳 상대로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저거는. 야씨, 너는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잭스야. 좀 이따가 죽자. 아직은 죽일 각이 안 나와.
온토시의 화공남자 화학공학의 산소에 만든 공포를.
이런 식으로 딜교한 애들이 많아서 뼈방패를 들어야 돼요, 잭스 상대가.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들어오면은 제가 위험해요. W도 없고 궁도 없고.
아, 나 점멸 썼어, 점멸 썼어. 좋아, 좋아, 좋아.
적을 처치.
와, 뒤질 뻔? 이거 진짜 뒤질 뻔했어.
그런 무기를 들고 살지.
그러다 보니까 완벽하게 상대방을 상대하는 방법은 뭐 있을 것 같더라, 씨. 어우, 씨. 지렸네.
고통은 널 배신하지 않는다.
아, 딜교 당하지 말걸, 이거. 괜히 딜교 당했다. 이거 아니야.
살아남기 위한 전략이 뭐냐?
씨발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 신기하다.
적을 처치.
나이스. 싸우고 싶어하는 잭스를 위해서 계속 승부를 봐줍시다. 저 녀석은 제가 full spell인 거 생각 안 하고 싸우는 거예요. 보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하네, 잭스요.
약점을 걷어치기.
빠집시다. 이거는 뭐 니달리 온다는 얘기니까 느낌이.
자수성가하면 바로 나지.
뭐 세니 너무 약한 것 같은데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로운
그건 개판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오세요.
학살 중입니다.
학살엔 화학공학만큼
아, 이건 좀.
제압되었습니다.
아, 블라디가 풀을 써버리네.
얼마나 더 강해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top이 두 번 받았네.
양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뺏겼어.
운명 구덩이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라디 죽었는데요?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더 먹으러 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나 라인 손해봐도 상관없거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4드론 해도.
임박했다. 모두 멸망하리라.
가자. 가자, 가자. 다 뒤졌다, 10년이다. 나 카오스 죽이고?
대의를 위한
아, 야, 제이스야, 넌 같이 가야지.
미래는 내 육신에 새겨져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게임 쉽게 하려고 그러네 얘네들.
처치했습니다.
이게 top 우르곳을 배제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지금 제가 제압이 달려있잖아요. 저한테 kill 들어간다고 이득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제가 딜교를 안 당하고 dive도 안 당하고 그거가 일단 최우선이지, 카서스는 지금 저만 보면서 군침을 흘리고 있을 거예요. 지금 앞으로 있었으면 넘겼을 거예요.
얼마나 강한지 심판의 주마.
무빙. 나 이거 죽냐? 물약 먹었어 일단. 살았다. 잡고 죽을까? 앞에 라인을 잡을까요?
온 도시에 화공난작의 썩은 내가 가득해.
난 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니네 다 죽었어 임마. 아, 근데 아쉽다. 이제 제압도 털렸겠다. 나쁘지 않게 할 수 있어. 이거 뭐야? 아, 씨발, 얘 또 왜 나한테 오냐?
약점 꺼다지 정말
와, 씨. 야, 그건 좀 너무하지 않냐?
적에게
요새 퀸 넘기는 방법도 새로 좀 연구해봤거든요. 생각보다 넘기기 쉽더라고요.
혼돈이 새로운 질서다.
오케이, 지금 못 가겠다. 이러면 충분해요. 지금 못 가겠어요. 지금.
새 시대로 인도하마. 파괴의 탄생으로. 인상
근데 퀸은 로밍 타이밍만 막았어도 지금 이게 충분해요. 제 플레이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와, 씨발 로밍. 아, 나 이거 못 맞췄다.
희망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우, 아깝다. 그리고 Q 레벨이 딸려요. 그 생각을 잘못했어.
구원의 선사마.
우리가 너무 못 챙겼었구나. 유리한 거 치고는. 지금. 응, 지금이에요. 아, 이것도 못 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퀸 타이밍 읽는 방법은 상대방이 발차기 할 때쯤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미리 읽어야 돼요. 너가 아래쪽 봐주는 게 훨씬 나아. 야, 카스 쏜다, 카스.
목도하라. 화학공학의 함정을 만든 공포.
아오, 제이스 심냐? <laughs> 가는 중. 아우가요, 아우가.
이 도시에서 살아남은 자만이 가치가.
오케이.
절망의 고통을
제이스가 와줘야 돼요. 제이스가 와줘야 되는데 자꾸 안 와. 게임 쉽게 이길 수 있는 거.
네 머리를 겨누고 있는 무기.
누누 살았어. 어떻게 살았니? 우선은 지금 스테락 갈게요. 아니 제이스야 너 그냥 이쪽 합류해.
어린애처럼 우는군.
지금 우리가 공격할 타이밍인데 제이스는 지금 수비하러 가고 있는 거예요. 저게 말도 안 되는 플레이거든요. 솔직히 말로. 저걸 무시할 줄 알아야 되는데 무시할 줄 모른다는 게 힘든 거예요. 지금 게임에서. 눈에 넘어오는 거 넘길게요. 아, 씨발. 너 왜 안 돌아오냐? 안 돌아가? 미쳤어? 아우, 그가 우르곳이 신됩니다. 씨발. 씨발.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미친놈이다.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